자, 먼저 금방 했던 것부터 해볼까요? 여기 젖소부터. 자, 그러면 2페이지 젖소부터 해볼게요. 예, 공식대로 살아있으니까. 넘겨서 자, 2페이지. 자, 다음은 가축 재해보험에서 정한 젖소에 관한 사항이다. 다음을 보고 보험 가액을 산출하세요. 이렇게. 자, 문제를. 지금 우리는 보험 가액이기 때문에. 자, 다시요. 자, 다음은 가축 재해보험에 정한 젖소에 관한 사항이다. 다음을 보고 각각 보험 가액을 산출하세요. 이렇게 들어갑니다. 보험 가액을 산출하세요. 자, 그러면 1번의 문제는 사고 월령이 5개월 되어 있습니다. 사고 월령이. 그럼 여러분이 봐보세요. 여기서 5개월은 어디에 들어가겠어요? 이 구간에 들어가겠죠. 지금 여기에 들어있으니까. 즉 1월부터 7개월 이 사이니까. 그럼 결론은 무슨 가격 써요? 분유떼기, 젖소, 암컷 가격을 써라. 그런데 뭐라고요? 전전월. 아, 여기다 지금 사고 원료를 좀 넣어줘야 되구나. 그래서 여기가요. 자, 분유떼기, 젖소, 암컷 가격 그대로 줘버렸잖아요. 자, 1번은 그대로 얼마가 온다고요? 즉 분유떼기, 젖소, 암컷 가격을 쓰니까 100만 원. 그 다음에 자, 두 번째. 자, 이제 이 월령이 두 번째 사고는 사고 났는데 사고 월령이 몇 월령이냐면 자, 65개월 되었어. 그러면 자, 65개월은 2단계죠, 2단계. 지금 2단계 들어있잖아요, 65개월이. 즉 2단계니까 이 단계의 공식 그대로 쓰면 된다고. 이 공식. 이 단계의 공식, 사고 월령. 그러면 자, 2번은 여기 56개월부터 66개월 그 구간 거 공식 갖다 쓰는 거예요. 사고 월령이 지금 몇 월령이니까 65개월이니까. 그럼 그대로 갖다가 그 공식, 즉 다산후. 자, 이게 다산후 가격이 얼마예요? 400만 원이죠. 그 공식. 즉 400만 원 다산후, 여기요. 다산후 곱하 플러스 그 몇 분의? 12분의. 그리고 무슨 가격? 자, 여기요. 자, 노산후 가격. 거기 노산후 가격 얼마입니까? 300만 원이죠. 노산후 가격 마이너스 400만 원 곱하기 지금 이제 사고월령 몇 월령이 폐사했다고요? 65월령 폐사했다고. 그래서 65월령 마이너스. 자, 이 구간이니까 저기 숫자 얼마를 써라? 55를 써라 그 말이에요. 그럼 얘가 지금 현재 몇 월령에 돌아가셨다고요? 65월령에 폐사됐을 당시에 보험 가격을 구하는 거예요. 너 얼마짜리니? 자, 이렇게 했더니 얼마가 나오냐면 316만 6,666원.
그 다음에 3번에 자, 몇 월령이 폐사를 했냐면 33개월령 낸데 폐사한 거예요. 그럼 이 구간에서 지금 현재 이 구간이잖아요. 지금 여기 33개월이니까 이 구간이죠. 즉 이 구간의 사이에서 지금 폐사를 했어요. 이 구간 공식 갖다 쓰는 거예요. 자, 이 구간 공식. 3번은 33, 지금 33월령이니까 폐사가 이 구간. 그리고 초산후 가격. 거기에 초산후가 얼마입니까? 자, 500만 원. 500만 원 플러스. 자, 이 가격이니까 얼마? 9분의. 9분의. 그리고 자, 다산후 가격이 400만 원. 마이너스 초산후. 곱하기 지금 현재 몇 월령이 폐사했다? 33월령이 폐사했다. 자, 그러고 나서 저 이의 숫자 몇 일? 31은 그러니까 얼마가 나오냐면 4, 4, 7, 7, 7, 7, 7, 7원. 그 다음에 4번에 지금 몇 월령이 폐사를 했냐면 자, 월령이 10개월 된 소가 폐사한 거예요. 젖소가. 그럼 10개월은 구간이 자, 이 구간이네요. 이 구간. 그죠? 지금 여기에 해당되잖아요. 8월부터 12. 이 구간에 폐사했다고. 10월령이니까. 그러면 이 단계, 지금 이 여기 이 구간. 그래서 4번에 자, 분유떼기 가격 그대로 오죠. 분유떼기가 얼마냐면 100만 원 플러스 6분의 자, 수정단계 가격이 200만 원 마이너스 분유떼기. 그 다음에 곱하기 지금 몇 월령이 폐사했냐면 10월령 폐사했잖아요. 10월령 폐사했는데 자, 두 번째 줄이니까 마이너스 얼마가 온다? 7이 오더라. 이렇게 하게 되면 얘가 150만 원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5번. 지금 몇 월령이 폐사했다? 17월령. 자, 17월령 어디에 해당돼요? 여기네요. 여기. 계산할 것도 없네요. 여기는. 바로 무슨 가격 바로 써라? 수정단계 가격 써라. 그래서 수정단계 가격이 여기서 얼마다? 200만 원이구나. 그래서 얘는 자, 200만 원이구나. 끝. 이렇게 구하는 거야. 얘가 뭐라고요? 지금 현재 사고 당시에, 폐사 당시에 뭐가 된다? 보험가액이 되는 거야. 그럼 이 보험가액이 결국에는 지금 현재 뭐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폐사다, 원인이. 얘가 지금 현재 다, 지금 다 폐사야, 폐사. 만약에 폐사야. 그러면 이 가격, 지금 산출된 이 보험가액이 결론은 뭐가 되는 거예요? 이 보험가액이 결론은 이 계약자의 뭐가 되는 거예요? 바로 손해액이죠, 손해액. 근데 만약에 긴급조치 취했다 그래가지고 가로치고 이용물 처분액이 있다 그랬을 경우에는 그 보험가액에서 이용물 처분액을 뺀 게 뭐가 되는 거예요? 그 계약자의 손해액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됐고. 자, 그 다음 앞 페이지 가셔서 이제 우리는 뭘 하게 되냐면, 자, 한우를 해봅니다. 한우. 자, 한우를 봐보시면, 자요. 자, 1번. 다음은 가축 재보험에서 정한 한우 수컷에 관한 사항이다. 다음을 보고 각각의 보험 가액을 산출하세요. 다시 문제. 자, 다음은 가축 재보험에서 정한 한우 수컷에 관한 사항이다. 자, 수컷입니다. 다음을 보고 각각의 보험 가액을 산출하세요. 자, 조건 다 주어졌습니다. 자, 문제 1번 보겠습니다. 출생연월일이 2021년 3월 3일. 그 다음에 보험 사고일이 2021년 3월 28일. 자, 문구 수정이요. 자, 1번이, 자, 우리는 지금 사고 당시에 보험 가액을 산출하니까 다 지금 사고일로 보는 거예요. 자, 1번에 출생연월일이 2021년 3월 3일. 보험 사고일이 2021년 3월 28일. 자, 보험 사고일이 얼마라고요? 3월 28일이라고. 그럼 자, 우리는 이제 얘한테 이제 물어봐야 되지. 얼마 만에 폐사했니? 그걸 물어봐야 되지. 다시 말해서, 자, 사고 월령을 우리는 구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고 월령이 지금 현재 보험 가입이 3월 3일이고 3월 28일 결론 며칠 만에 폐사한 거예요? 25일 만에 폐사한 거잖아요. 즉 1개월 이하야, 1개월 이하. 자, 1개월 이하는 우리는 1개월로 보는 거예요. 사고 월령을. 즉 1월령으로 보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자, 우리 1월령일 때는 일단 어쨌든 간에 우리가 즉 1개월부터 몇 개월까지는 6개월까지는 무슨 가격 쓴다고요? 송아지 가격 쓴다고, 송아지 가격. 근데 송아지 가격을 쓰는데 전전월, 전국 산지 평균의 송아지 가격 써라. 그러면 이제 사고가 언제 났다고요? 3월 달에. 그럼 우리는 몇 월 달 거 쓴다고요? 1월 거. 그럼 1월 걸 쓰는데 거기 위에 조건에가 전국 산지 평균의 송아지 가격이 1월 달 것이 100만 원이야, 100만 원. 그죠? 그럼 일단 100만 원 가지고 와. 그런데 자, 사고가 났어요. 즉 몇 개월 미만이에요? 즉 2개월 미만이잖아. 그랬을 경우는 100% 다 주는 게 아니라 몇 퍼센트만 주라고요? 50%만 주라겠죠. 그래서 100만 원 곱하기 자, 50%만 주기 때문에 여기가 얼마가 되냐면 50만 원이 뭐가 된다? 그 당시에 보험 가액이 된다고. 즉 우리가 질병으로 3개월 미만, 그 다음에 사고사로 일반 자연재해 사고사로 인해서 폐사했을 경우에는 뭘로 준다고요? 50%만 준다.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조건에가 당시 그 나옵니다. 사고 원인이. 사고 원인이 뭐 질병사고다. 아니면 일반 사고다.
지금 제가 오전에 기준가격으로 문제를 만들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근데 당연히 우리 시험에는 어떻게 나와요? 거기가 사고 원인까지 다 주게 돼 있어요. 질병이다 또는 사고다. 왜냐하면 2개월하고 3개월하고 차이가 나버리니까 1개월하고 2개월하고. 자, 그 다음에 2번 보겠습니다. 2번에 가보시면 출생연월일이 2021년 2월 3일입니다. 그리고 보험사고일이 2021년 6월 6일, 6월 6일입니다. 즉, 자, 보험사고일이 며칠이라고요? 2021년 6월 6일이야. 그러면 자, 사고 월령 구해야 되겠죠. 즉, 다시 말해서 출생이 2월이야. 우리가 사고 월령이라는 것은 너 몇 살이니? 이것은요, 우리가 사고 월령 어떻게 산정하냐면, 즉 기산점이 출생일이에요. 보험가입일이 아니에요. 출생일부터 해서 사고 당시야. 즉 사고 당시 월령이에요. 그 매들 우리가 출생일부터 기준점을 잡는 거예요. 자, 그랬는데 여기에서 즉 1개월 이하는 우리가 몇 개월로 봐주냐면 1개월로 보는 거예요. 그럼 예를 들자면 출생연월일이 8월 20일령이야. 그랬을 경우에는 그 월미만은 버리는 거야. 8월령으로 보는 거예요. 우리가 산출할 때. 그래서 그럼 얘는 출생이 2월 달이고, 자, 사고일이 6월이에요. 그럼 얘는 지금 몇 월령이에요? 지금 4월 3일령이잖아요. 그죠? 막 뭐 초입이니 그런 거 빼고 일단 얼른 생각할 때 일단 일수는 다 버려버리니까. 그럼 걔는 얘는 지금 현재 사고 월령이 몇 월령이에요? 4월령으로 보는 거지. 즉 다시 말해서 이때는 우리 집에 소가 지금 사고 월령이 몇 월령이냐면 4월령이야. 그럼 똑같죠? 4월령. 즉 한우에서는 1개월부터 6개월까지는 뭐 해라? 전전월 전국 산지 평균 가격에 뭐 써라? 송아지 가격 쓰세요. 그럼 사고가 지금 6월달에 났으니까 4월달 거 전전월이니까 4월달 거 송아지 가격을 가져오는 거예요. 그러면 2021년 4월달에 송아지 가격이 지금 얼마입니까? 130만 원이잖아요. 송아지 가격. 전전월 전국 산지 평균의 송아지 가격이니까. 즉 이때는 130만 원 다 주는 거죠. 전전월 전국 산지 평균의 송아지 가격. 자, 그 다음에 3번. 3번에 자, 월령이 12월령이 됐어요. 그리고 보험사고일은, 자, 보험사고일은 언제냐면 2021년 자, 7월 10일이야. 자, 월령은 이미 줘버렸어요. 사고 월령이 12월령에 해당된다고. 자, 사고 월령은 12월령이야. 근데 사고는 언제 났다? 7월달에 났다고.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12월령은 우리가 구간에서 7개월 이상부터 해당되잖아요. 그리고 얘는 수컷이야. 그럼 이때는 우리가 보험가액 산출하는 공식이 몸무게 곱하기 1kg당 얼마니 이렇게 산출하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면 일단은 몸무게는 우리가 바로 표준표에서 좀 가져오게요. 자, 한우 수컷이니까 그 바로 표준표 책 펴봐요. 했을 때 지금 12월령에 해당되는 수컷의 몸무게를 그 교재를 찾아보세요. 수컷의 몸무게. 여러분들 교재 그 몸무게 갖다 그대로 쓰는 거예요. 지금 교재 몇 페이지냐면 393페이지에 자, 12월령에 해당되는 몸무게가 몇 킬로다? 325킬로야. 그죠? 그래서 자, 몸무게 325킬로 왔어요. 일단은 몸무게는. 그럼 이제 이 킬로그램 단가는 방금 우리 교재 393페이지 제일 2에 거기 단가 한우니까 가격을 두 개를 비교해서 뭐 하라고요? 큰 값 쓰라고요. 몇 킬로 몇 킬로하고 350kg에 해당되는 금액과 600kg에 해당되는 금액 중에서 큰 값을 써라 그랬어요. 근데 지금 사고일이 언제냐면 자, 7월이에요. 7월. 그러면 전전월. 그럼 몇 월 달 거? 5월 달 거 가격 가져오라는 거야. 그럼 5월 달에 해당되는 거기 전국 산지 평균 가격이 자, 600kg은 얼마입니까? 300만 원이죠. 거기. 즉 5월 달에 해당되는 가격이 전전월이니까. 즉 600kg에 해당되는 가격이 그대로 가져와 봐요. 거기 얼마예요? 지금 300만 원이잖아요. 300만 원. 그 다음에 350kg에 해당되는 가격이 5월 달에 얼마예요? 280만 원이에요. 자, 전전월 전국 산지 평균 가격. 근데 여기 이제 단가를 빼라고. 뭐 280만 원 나누기 350kg 300만 원 나누기 600kg 단가 65, 30, 얘는 5,000원. 얘는 얼마 나올까? 예? 8,000원? 8,000원. 자, 두 개에서 어떤 거요? 큰 값 가져오라고. 두 개 비교해가지고. 이대로 와. 큰 값이 8,000원이잖아요. 그래서 8,000원. 그럼 이 가격이 얼마가 나오냐면, 얘가 260만 원이, 얘가 지금 현재 몇 월령에? 12월령에 해당되는 보험가액이야. 사고 당시. 자, 그 다음에 자, 4번. 4번 얘도 월령 줬어요. 30월령이야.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는 수컷이에요. 암컷이 아니라 수컷. 그리고 자, 보험사고일이 자, 보험사고일이 언제냐면 2021년 8월 20일. 2021년 자, 8월 10일이야.
똑같이 30월령인데. 자, 우리가 그러면 30월령, 즉 다시 말해서 수컷입니다. 수컷이 25개월을 초과했을 때는 여기도 어차피 보험가액은 체중 곱하기 킬로그램당 금액으로 해서 보험가액을 산출한다고요. 그런데 25개월을 초과했을 때는 몸무게를 일괄 다 모두 몇 킬로 줘버려라? 655킬로 다 줘버려라 했잖아요. 수컷이니까. 암컷인 경우에는 우리가 40개월을 초과했을 때는 470킬로. 얘는 지금 조건이 수컷이야. 그래서 지금 25개월을 초과했으니까 여기가 모두 다 몸무게가 655킬로가 오는 거야. 그리고 자, 이 킬로그램 금액은 똑같이 얘하고 똑같이 산출해요. 자, 그래서 자, 똑같이 자, max를 쓰는데 자, 우리가 사고일이 8월이야, 8월. 그러니까 전전월 6월달 거 가격, 6월달 거. 그럼 거기에 6월달 걸 봐봤더니 600kg에 해당되는 가격이 600kg에 해당되는 가격이 지금 우리가 사고가 8월 6월달, 6월달이 얼마예요? 310만 원. 그 다음에 350kg에 해당되는 가격이 6월달이 315만 원. 자, 단가를 빼면 310만 원 나누기 600, 315만 원 나누기 350원. 얘가 단가가? 이거 얼마 나와요? 5,166원. 얘는 9,000원 나온가? 네, 9,000원. 자, 해서 둘 중에 단가 큰 거 쓰라고. 그럼 얼마? 9,000원. 그래서 9,000원이 이대로 오겠습니다. 655kg 곱하기 9,000원은 얘가 얼마가 나오냐면 589만 5,000원이 뭐다? 지금 몇 월령에 해당되는? 30월령에 해당되는 30월령에 해당되는 보험가액 사고 당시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한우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유구 해볼까요? 유구. 유구. 자, 이렇게 끄고. 자, 그 다음 유구 봐봐요. 그 밑에 바로. 자, 유구는 우리가 구간을 어떻게 설정하라고요? 3개월 미만, 3개월 이상, 그 다음에 25개월 초과. 25개월을 초과했을 때는 몸무게를 몇 킬로로 줘라? 600킬로 줘라. 3개월 미만인 경우에는 우리가 뭐하라? 전전월 전국 산지 평균의 분유떼기, 젖소, 수컷 가격 써라. 유구니까. 그리고 3개월 이상일 때는 체중 곱하기 킬로그램당 금액 써라. 그 공식 연결하면 되겠죠? 자, 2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은 가축재해보험에서 유구에 관한 사항이다. 다음을 보고 보험 가액을 산출하세요.
자, 다시 문제. 다음은 가축 재보험에서 정한 유구에 관한 사항이다. 다음을 보고 보험 가액을 산출하세요. 자, 조건이 있고요. 자, 1번. 출생 연월일이 2021년 8월 3일입니다. 그리고 보험사고일은 2021년 9월 28일입니다. 자, 너 몇 살? 너 몇 살 됐니? 우리는 뭘 구해야 돼요? 사고 월령을 구해야 돼. 너 몇 살 됐니? 봤더니 얘는 자, 2021년 8월 3일 날 출생했어. 보험사고는 바로 9월 28일이에요. 그럼 얘는 몇 월령이에요 지금? 1월 뭐 25일령이잖아요. 그래서 얘는 원인 여기다가 거기다가 문제에다가 조건 하나 더 줘야 돼요. 여기다가 자, 그래서 우리가 질병사고라고 하겠습니다. 질병사고. 그래서 조건에다가 그래야지 우리가 50%를 줄 거냐 전체를 줄 거냐 그리고 틀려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질병사고. 그럼 자, 우리가 질병사고일 경우는 몇 개월 미만? 3개월 미만은 산출된 보험가액의 몇 퍼센트? 50% 준다 이 말이에요. 그럼 얘는 지금 현재 사고 월령이 지금 몇 개월 되느냐면 방금 1개월 25일 됐잖아요. 근데 우리가 얘는 갖다가 이름 버려버리니까 결론은 사고 월령이 얘는 지금 1월령 소다 이 말이야. 그럼 1월령 소니까 이제 우리는 방금 3개월 미만은 전전월 전국 산지평균의 분유떼기 젖소 수컷 가격 쓰라고 그랬어. 그러면 사고 월령이 9월이니까 7월 달 거. 거기에 7월 달에 해당되는 거기에 조건에 분유떼기 젖소 수컷 가격이 얼마냐면 90만 원이잖아요. 90만 원. 그럼 자, 일단 90만 원이 오는데 뭘로 인해서? 질병으로 사고했는데 몇 개월 미만이니까 3개월 미만이기 때문에 100% 다 주지 말고 몇 퍼센트 줘라? 50% 주게 되면은 보험가액이 얼마가 된다? 45만 원이 된다. 자, 그 다음에 2번 보겠습니다. 2번 조건. 자, 출생연월일이 2021년 10월 3일입니다. 그리고 사고일이요. 자, 보험 사고일, 즉 폐사일이에요. 폐사일이 언제냐면 2021년 12월 10일이에요. 그럼 얘네들 갖다가 이제 우리는 뭘 먼저 찾아야 된다고요? 사고 월령. 지금 너 몇 살 됐니? 물어야죠. 봤더니 얘는 지금 몇 월령이에요? 2개월, 그죠? 2월령. 2월령 됐잖아요. 자, 얘는 그러면 2월령이야. 2월령. 자, 여기다가 원인을 하나 놓겠습니다. 사고 원인을 그냥 일반 사고로. 일반 사고로요. 즉 질병사고가 아니라 일반 사고로 할게요.
질병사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몇 개월 미만이니까 얘도 3개월 미만이니까 결론 뭘로 가겠어요? 얘도 분유떼기 젖소 수컷 가격으로 가겠잖아요. 그런데 사고일이 언제라고요? 12월이야. 그러니까 몇 월 거 갖다 쓰겠어요? 10월 거. 그러면 10월 것의 분유떼기 젖소 가격이 얼마냐면 120만 원이잖아요. 즉 120만 원이야. 근데 지금 먼저 사고 원인이 뭐라고요? 질병이 아니라 일반 사고야. 그러니까 즉 2개월 미만이 우리가 50%지만 얘는 2개월 해당되니까 전액을 다 주는 거지. 즉 120만 원. 만약 질병사고인 경우에 여기가 50% 들어오겠죠. 그래서 여기는 일반 사고. 즉 아까 침에 풍수설 이런 걸로 인해서 못해. 그 다음에 자 3번 문제 봅니다. 자, 사고 월령을 줬어요. 몇 월령이다? 5월령이에요. 사고 월령이. 그리고 보험사고일이, 자, 보험사고일이 언제냐면 2021년 11월 15일이야. 자, 보험사고일이 2021년 11월 15일. 일단 3개월 이상이네요. 그러니까 3개월 이상의 보험가액 구하는 공식은 체중 곱하기 킬로그램당 금액입니다. 그러면 자, 5월령에 해당되는 발육표준표 봐봐요. 69 5월령에 해당되는 발육표준표 몇 킬로? 230킬로 찾으셨죠? 그래서 자, 그 발육표준표까지 외울 필요 없어요. 시험에는 무조건 줍니다. 그것은 안 주면 너무너무 이상한 사람이야. 230킬로. 자, 230킬로 찾아왔어요. 5개월. 그리고 자, 이 킬로그램당 금액을 방금 거기에 유구는 뭐라고요? 전전월 전국 산지 평균 가격에 몇 킬로그램으로 해라. 500킬로그램에 해당되는 단가를 빼세요. 그랬잖아요. 유구는. 지금 여러분들 교재 그 말 몇 페이지에 써졌어요? 교재 거기 300 몇 페이지야 그거? 393페이지 제일 그 2에서 밑에 줄 써졌잖아요. 산지 가격표. 자, 유구는 몇 킬로로 산정해라? 500킬로로 하라고. 자, 그럼 보험사고일이 11월 15일이야. 그럼 몇 월 달 거 갖다 쓰라고요? 전전월이니까 9월 달 거. 9월 달 걸 쓰되 몇 킬로 갖다 쓰라고요? 500킬로. 그럼 거기에 9월 달에 해당되는 500킬로가 얼마예요? 290만 원이잖아요. 즉, 자, 여기 단가 290만 원 나누기 몇 킬로로? 500킬로로. 그러면 이 단가가 지금 이제 얼마가 나오냐면 5,800원이 나올 거야. 5,800원.
자, 500kg에 해당되는 단가예요. 전전월 전국 산지 평균 가격에. 그래서 여기가 이제 그대로 얼마? 5,800원을 곱하게 되면 이 가격이 얼마가 되냐면 133만 4천 원. 우리 방금 한우는 두 개를 비교한다고 했어요. 600하고 350kg. 그러나 육우는 500kg만 가지고 우리가 단가를 빼는 거예요. 육우는. 자, 마지막 하나 4번. 일단 몇 월령이에요? 40월령이야. 40월령. 방금 우리가 육우에서 몇 월령 이상은 25개월을 초과했을 때는 모두 다 몸무게를 몇 킬로로 줘라? 600kg 주라 했잖아. 600kg. 그래서 자, 여기도 일단 공식은 똑같아. 즉 체중 곱하기 킬로그램당 금액 똑같다고요. 공식. 근데 이 몸무게를 갖다가 40월령 해당되니까 모두 다 몇 킬로 쓰라고요? 자, 600kg 쓴다고. 그리고 이 금액을 가져오면 돼. 킬로그램당 금액. 근데 지금 거기가 자, 조건이요. 월령이 40월령이에요. 그리고 보험 사고 1위. 자, 거기 보험 사고 1위 2021년 12월 10일입니다. 그럼 12월이니까 우리는 몇 월 거 가져와라? 10월 거 가져오겠어요. 그러면 10월 거 500kg에 해당되는 가격이 305만 원이잖아요. 거기 조건에 10월령에 해당되는, 아니 10월령이 아니라 10월 달 전국 산지 평균 가격이 305만 원이잖아요. 그래서 이 단가, 자, 10월 달 가격이 305만 원을 몇 킬로로 나눠라? 500kg으로 나눴더니 이때 단가가 얼마가 나오냐면 6,100원이 나와. 전존월 들어가니까요. 사고 났을 때 전존월. 그러면 자, 600kg 곱하기 6,100원은 이때 보험가액이 얼마가 나오냐면 366만 원. 이렇게. 자, 여기 포인트는 근거예요. 자, 보험가액을 지금 현재 우리는 자, 소가 폐사했어. 아니면 젖소가 폐사했어. 그럼 우리는 계약자한테 보험금을 지급을 하려고 그래. 그럼 지급하려면 어떻게 해요? 너 지금 얼마짜리니? 이걸 찾아내야지 줄 거 아니에요, 돈을. 또 얼마짜리 줘야 되잖아. 그럼 그걸 갖다 우리는 사고 당시에 뭐 한다? 보험가액을 산출한다고 표현하는 거야. 사고 당시. 그럼 사고 당시에 보험가액을 산출하려면 먼저 너 지금 현재 몇 살 먹었니? 그걸 갖다 우리는 사고 월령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럼 사고 월령을 우리가 기준점이 언제부터? 출생일부터 해서 언제까지? 사고일까지 해서 우리가 사고 월령을 뽑는 거야. 출생일부터 사고일까지. 근데 거기에서 1개월 이하는 일단 1개월로 보는 거야. 그리고 방금 뭐 8월 20일이다. 그러면은 그 일은 다 버려. 월령기로 기준하는 거야. 8월 20일이다. 사고 월령이. 그랬을 때는 우리는 8월령으로 잡는 거야. 그랬을 때 우리가 방금 정리를 할 때 한우 잡고 육우 잡고 그다음에 젖소 잡았어요.
그럼 여기서 분수, 초, 단위 이렇게 막 나가는 거예요. 즉 여기서 젖소는 1, 8, 3, 9, 4, 2, 0, 6, 7 분수, 초, 단위. 그 다음에 6, 6, 9, 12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한우 같은 경우에는 개월수가 1개월부터 6개월까지, 그 다음 7개월 이상, 그 다음에 한우의 암컷은 40개월 초과, 한우 수컷은 25개월 초과, 그 다음 육우는 3단계, 3개월 미만, 3개월 이상, 그 다음에 25개월 초과, 이런 식으로 됐죠? 나머지는 다 다음 시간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좀 더 차 가불었는데.